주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두산 선수로서 큰 경기 앞두고 한마디 하겠는데, 글쎄 올해 큰 경기는 무슨 변화를 주려고 그러면 늘 실패하더라고요. 변화를 주려고 해서 막 올라와 있어도 안 되고 쳐져 있어도 안 되고 변화를 줘서 뭐 어떻게 해보고 이런 거 하게 되면 백 퍼센트야. 키는 우리가 기아전 마지막 경기를 잘 생각하고 우리 선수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게 키야. 큰 경기. 난 그걸 보고 아 정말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좀 생겼거든. 큰 경기는 그거라고. 수비 집중력이야. 수비에서 많이 갈리는 거야. 어, 우리 선수들이 얼마만큼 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라든지 변화 준 거 없잖아. 자, 뭉쳐서 한번 열심히 한번 가보자 오늘. 수비 움직임에서 다 틀렸잖아. 어. 방망이는 못 칠 수도 있고 잘 수도 있는 건데 수비에서는 그런 초반에 오재원이 선수 이 두 개로 끝난 거야 게임이. 어, 수비라고 큰 경기. 그러니까 어, 그 우리가 기아전 마지막 경기 했던 그런 선수들 벤치에서 진짜 애들 다 못 쉴 정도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파이팅 내주고 아, 정말 형 시합을 보면서 뒤에 이렇게 보면서 닭살이 돋았어. 어, 정말로 아, 우리 팀이 정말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거든. 그러니까 키는 그거야. 기아전 때 정말 그런 누가 올라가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아, 막았으면 좋겠다, 쳤으면 좋겠다 이런 모습들이 다음 시리즈라도 부담 갖지 말고 이거는 보너스 게임이에요. 보너스 게임. 현수가 선발 안 나가고 양의지가 선발 안 나가더라도 또 대처 선수 잘하게끔 기도해주고 어. 그렇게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알겠지? 네.
자,
야! 거기 봐!
아사!
왜 이래 왜 이래?
아,
내일도 두 시간인데, 아, 내일 모레. 내일도 두 시간인데, 뭐야. 발판. 발판이 지금.